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아기조직의 보스를 맡고 있는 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오버워치에 대해 아시나요? 이번에 오버워치가 18시즌을 맞이해 새로운 캐릭터 우양이 정식 출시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그런 우양을 직접 플레이하는 영상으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에 들어가기 전 우양에 대해 알아볼 건데, 저는 오버워치 유튜버는 아니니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죠. 우클릭은 아군 한 명에게 지속heal을 주는 스킬로 오른쪽 클릭을 꾹 누를 시 메르시처럼 힐을 줄 수 있습니다만 힐 게이지가 존재해 관리를 해줘야죠. 이 스킬은 사용 시 아군에게 범위 힐과 힐 증폭을 주며 적군을 밀어내는 스킬로 자유도 되는군요. 시프트키는 이동속도 증가와 점프력이 증가하는 이동기이자 생존기로 잘 아껴 써야 합니다. 그리고 우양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인 평타는 좌클릭을 꾹 누를 시 탄약이 하나 더 소모되며 강화 상태가 돼 누르고 있는 동안 마우스 방향으로 공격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잘만 하면은 방벽 너머로 딜을 넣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렵네요. 그리고 강화 상태에선 딜도 늘어나고 범위딜로 딜이 들어가는군요. 다음으론 보조 특전인데 범람과 균형이란 특전이 존재합니다. 먼저 범람 특전을 보도록 하죠. 시프트 스킬 활성화 시 힐 자원 33%와 총알 10개를 얻는데 자원 충전용으로 생존기를 쓰는 게 맞나 싶긴 하네요. 다음으론 균형이란 특전인데 좌클릭으로 피해를 주면 우클릭의 지속 치유량이 늘어나는 특전입니다만 잘 모르겠어요. 이게 잘 오르는 건가? 이번엔 주요 특전인 쏟아지는 비로 투사체가 3개로 바뀌는 대신 평타의 성능이 낮아지는데 전부 맞춘다는 가정하에 꽤 강한 딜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른 주요 특전은 민물과 썰물로 이 스킬의 파도가 시전 위치로 한 번 더 되돌아오게 하는 특전으로 밀려올 때도 똑같이 치유와 치유 증가 그리고 넉백을 부여합니다. 궁극기는 아군 혹은 자신에게 추가 보호막을 부여하고 일정 시간 뒤 폭발하며 적을 잠깐 기절시키고 힐을 주는 궁극기입니다. 시전 자체는 꽤 멀리에서도 할 수 있고 아군에게 궁을 쓸 때는 거의 직발로 나가는 것 같네요. 자신에게 사용할 경우엔 delay가 있기 때문에 잘못 쓰면 죽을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겠네요. 그렇게 바로 첫 판에 들어갔는데 첫 판부터 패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꽤나 꼴사납게 죽고 말았어요. 화물도 거의 못 밀고 말이죠. 하지만 이런 말이 있죠. 첫 판은 액땜이라고. 아이고야, 저기 껴가지고 그냥 죽는 것 봐라 이씨. 이런 젠장, 첫 판부터 지다니. 아이 근데 뭐 괜찮아. 뭐 다음 판에 이기면 돼.
바로 다음 판, 전판에 액땜을 하고 왔으니 이번 판은 분명 잘 풀릴 거예요. 이번에도 털리면은 오늘은 날이 아닌 걸로. 이번 모드는 로봇 밀기로 바로 첫 번째 한타가 시작되었죠. 저는 아군을 힐하며 간간히 상대의 위도우를 노려주었습니다. 그렇게 킬각이 나오자 스킬을 써 바로 달려들었는데 아쉽게도 힐을 받아 잡을 수 없게 되어 뒤로 빠르게 빠져나왔죠. 아하, 저걸 살리네, 까비. 그런데 정말 전판이 액땜이 되어준 건지 빠르게 특전을 찍을 정도로 아군이 상대를 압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특전은 균형을 골라주었고 체력이 적은 아군을 힐해주며 상대를 견제해주자 궁이 찼습니다. 그래서 상대를 압박하고 있는 라인에게 바로 궁을 주긴 했는데 떨어져서 보진 못했지만 궁도 쓰긴 했으니 뭐라도 하긴 했겠죠. 그리고 라이가 죽을 뻔한 라인을 살려 저흰 그대로 계속해서 빠르게 로봇을 밀어주었습니다. 저는 라인의 방패 뒤에 숨어 상대의 앞마당에 마치 정크랫 마냥 단독 poking을 계속 해줬습니다. 라인하르트가 들어갈 땐 함께 들어가 이 스킬로 CC기도 넣어주고 말이죠. 근데 너무 들어간 건지 상대 오리사가 밀고 들어오더니 궁을 써버렸습니다. 우와, 야, 잠깐만, 어야, 죽을 뻔했어. 다행히 라이프 위버가 궁을 써 살았지만 뒤에서 우양과 솜브라가 저를 습격했습니다. 버텨보려곤 했지만 언제 왔는지 오리사까지 와버려 죽고 말았죠. 아야, 근데 나 힐도 지금 나쁘지 않고 딜량도 나쁘지 않은데, 와씨, 나 완전 잘하고 있는데 지금? 그렇게 로봇을 뺏기 위한 한타가 시작되었습니다. 딸피로 먼저 궁을 쓴 라인하르트. 마침 저에게도 궁이 있었기에 스킬을 써 빠르게 달려가 라인에게 궁을 써줬습니다. 아군 한조까지 궁을 써 궁이 많이 빠지긴 했지만 한타에선 승리해 기세를 몰아 잔당들을 추격해 잡아주었습니다. 마침 주요 특전도 나와 민물과 썰물을 찍어주었고요. 일로 와 이 가짜 녀석아! 일로 와 이 자식! 평타! 그리고 한 번 더 평타! 죽었네. 나이스. 그러다 아군이 싸우는데 정신이 팔려 제가 로봇을 지켜야 하는 상황이 왔죠. 키리코가 보이길래 처리하자고 마음먹은 저는 키리코에게 1대1 승부를 걸었는데 키리코가 저의 공격을 무적으로 막곤 heal pack까지 먹는 비겁한 방법을 써 패배해버리고 말았죠. 아니 이 키리코 이 건방진 녀석 비겁하게 heal pack을 먹어? 부활 후 다시 시작된 한타. 이번에도 라인에게 궁을 줬는데 뒤를 못 보는 상황이라 구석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스킬을 써 벗어나고, 어이구야, 야, 죽을 뻔했다 야씨. <laughs> 이 스킬로 자일과 함께 아군을 힐해줬습니다. 이후엔 궁을 쓰고 달려오는 상대 우양을 피하다 결국 죽어버리고 말았는데 힐러가 두 명이나 묶여버려서 그런가 로봇을 빼앗겼네요. 오야, 우양 진짜 괜찮은데? 야, 딜이랑 힐량 장난 아니야 지금. 그렇게 시작된 마지막 한타. 상대의 키리코 궁으로 시작된 한타는 아군이 불리해지기는커녕 한조가 오리사를 따는 걸 시작으로 나머지 적까지 잡아내 승리해 주었습니다. 아니 얘들아 뭐냐고, 이대로 그냥 쭉 밀어버려. 이거 이겼어 이겼어. 나머지 애들 다 밀어버려 지금. 로봇에 못 붙게 해.
아, 오케이, 나이스. 얘들아 좋았다잉. 어우, 근데 저 한조 스킨은 봐도 봐도 참 좋네요. 저도 저거 쓰거든요. 바로 다음 게임, 이번 모드는 플래시 포인트로 활성화되는 플래시 포인트를 점령하는 모드입니다. 얘들아 잘해보자. 일단 저는 고지를 먹어 우양의 공격을 써보려고 했는데, 아니 어머나 세상에나 디바가 달려와 저를 죽여버렸습니다. 아니 디바 뭐야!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대처하지도 못하고 바로 죽어버렸습니다. 부활 후 탱커가 아직 없긴 했지만 그래도 빠르게 합류해 아군에게 힐도 주며 상대를 밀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으라차! 오케이, 죽어라! 한 번 더 죽어! 오케이, 저거까지 저거까지! 아이고야, 죽어! 아이고, 갔다 갔다 갔다. 그렇게 첫 번째 거점을 먹고 특전을 찍어준 후 혼자 들어가는 디바를 따라가 메르시를 잡아주었습니다. 아이 그래, 이게 유도거든. 아이 근데 잠깐만, 디바다 디바! 어이 뭐야, 라이프 이거 시체가 위에서 떨어진다. 어라 그냥 가래? 디바한테 죽을 줄 알았는데 그냥 가더라고요. 그렇게 다시 들어가서 궁을 채워주고 디바에게 궁을 줘 적들을 한 번에 밀어줬습니다. 평타로 킬 올린 건 덤이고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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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일로 오라고. 내 유도 공격을 맞아라. 유도 공격을 맞아라. 한 번 더. 어야 마무리. 오케이, 나이스. 이제 거점을 먹기만 하면 됐는데 상대 솔저의 궁으로 시작된 한타에서 지고 말아 거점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이후 거점도 궁을 써보면서 최대한 버텨보기는 했지만 결국 빼앗겨버렸죠. 아이고야, 이게 뭔 일이냐. 그 다음 거점에선 상대 솔저의 궁에 아군이 전부 죽어버리는 대참사가 일어나 버렸죠. 아이고 얘들아 다 죽으면 어떡하니. 아, 나도 간다. 이런 젠장. 그리고 거점을 밟아야 하거늘 상대 디바에 묶이더니 궁에 맞고 다 죽어버렸습니다. 아이고 야 이놈들아, 그거에 다 맞아 죽으면 어떡하니. 그래도 이번 거점은 아군 디바와 함께 들어가 궁을 써 상대를 밀어내는데 성공했고 거점도 점령에 성공했습니다. 아 좋았어야, 들어가자. 저거 죽여. 어야 캐서디 더블 킬 뭐야. 근데 디바가 절 버리고 가는 바람에 죽고 말았어요. 아유야 디바야, 아니 저기 있는데 날 놔두고 가면 어떡해. 아야 한 번만 살려줘라 솔저야. 우오. <laughs> 게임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진짜 우양은 탱커와 딱 붙어 다녀야 될 것 같더라고요. 아, 아니다. 뭐 한번 막아내긴 했지만 결국 거점을 빼앗겨 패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초반엔 괜찮았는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일단 제 잘못은 아니에요. 난 잘했거든. 아니 내 KDA랑 딜 힐량을 봐봐. 난 잘했다니까.
그리고 다음 판, 이번 모드는 혼합 모드인 할리우드로 점령과 화물 밀기가 존재하는 모드죠. 아니 뭐야 이거, 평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멀리 날아가? 완전 신기하잖아. 그냥 하늘로 쭉쭉 올라가. 이거 뭐야 이거. 정크랫처럼 내려가는 게 아니구만. 이번 판은 좁은 길을 수비하는 입장이었기에 딜도 힐도 편하게 넣을 수 있었습니다. 이 스킬 파도로 아군과 적군 모두 맞추기 쉬웠거든요. 그렇게 정말 빠르게 특전을 찍어주었는데 이번엔 범람 특성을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아군 탱커가 디바라 그런가 순식간에 적들을 압박해 다 죽여버려 전원 처치가 나와버렸습니다. 아니 우리 팀 펌이 그냥 미쳤는데? 아주 그냥 기분이 좋구만. 계속되는 대치 상황, 슬슬 아군도 상대도 궁이 나올 타이밍. 상대 루시우가 궁을 사용했습니다. 곧바로 바스티온까지 궁을 사용한 상황. 저는 디바에게 궁을 걸어 진입을 도왔고, 디바가 궁을 사용할 때 상대가 도망가지 못하게 파도를 날려주었습니다. 파도는 별 효과가 없긴 했지만 궁으로 두 명이나 보냈으면 뭐 괜찮습니다. 아니 이 자식이 우리 디바를 감히 죽어! 키리코 궁까지 생각하면 궁 3개를 2개로 잘 카운터 쳤네요. 특전으론 파도를 찍었는데 그 순간 딜러들이 따이기 시작하더니 뒤로 돌아온 상대 캐서디 궁에 힐러가 다 죽고 말아 거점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아이고야 잠깐만, 아나까지 다 죽었어? 그렇게 화물이 나왔지만 이번에도 좁은 공간을 잘 이용해 밀어냈고 그대로 디바와 함께 상대를 계속 압박해 주었습니다. 아야 좋았어 디바야, 나 궁 있다. 들어가면 바로 그냥 궁 줄게. 가자! 너한테 궁 줬으니까 뭐라도 해보렴. 뭐 하고 있니 디바야? 어우 그렇지, 잘했어. 야 캐서디 컷 좋았다. 계속해서 압박을 하고 있다 너무 들어가 죽을 뻔한 디바를 살리며 상대 힐러를 잡아주었고 아군들과 적들을 압박해 주었습니다. 방금 건 좀 잘한 것 같아요. 야 디바야, 내가 너 살렸다. 계속 압박하는 도중 상대 바스티온 궁소리에 빠르게 빼주었지만 이동기를 그 전에 써버리고 말아 피하지 못하고 결국 죽어버렸습니다. 아, 야 이동기 조금만 아껴서도 살았겠다. 부활한 뒤 시작된 한타, 오리사가 방벽을 찍어 공격하기 어렵긴 했지만 틈을 노려 이를 상대와 아군에게 맞춰 궁을 채웠고 이번에도 디바에게 궁을 주어 상대를 밀어내었습니다. 캐서디가 두 명이나 잡아서 조금 아깝긴 했지만 밀어냈으면 오케이죠. 좋았어. 야 나머지 잔당들 다 죽여. 일로와 죽어라. 딜도 잘 넣고 있어서 기분이 좋긴 했는데 역시 키리코에겐 이기지 못하겠네요. 머리 맞고 몸통 맞으면 바로 죽어버리니 말이 안 되네요. 아니 이 비겁한 녀석 이번엔 뒤에서 내 머리를 노려? 그렇게 시작된 마지막 한타, 제가 부활해서 도착하기도 전에 아군이 적들을 죽여 꽤나 싱겁게 게임에서 승리해 주었습니다. 아, 야 그래, 이게 팀이지. 내가 없어도 해주잖아. 아우 그냥 스트레스가 싹 풀리네.
오케이, 캐리. 이제 슬슬 마지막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랭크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근데 아군 탱커가 살짝 이상하더라고요. 탱커가 상대 뒤로 돌아가면 어쩌나? 아이고야 자리야야, 그거 맞니? 그쪽으로 들어가는 게 맞아? 뭐 다행히 살아 돌아와서 힐해주며 같이 들어갔는데 한타에서 이겼습니다. 왜 이긴 걸까요? 아니 이게 정답이 맞다고? 이번 특전으로는 범람을 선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상대 키리코 궁으로 열린 한타, 저는 바로 탱커인 자리아에게 궁을 주고 같이 들어가 주었습니다. 스킬은 삥났네요. 그래도 이겼으니 상관없죠. 아야, 어떻게 아군도 적군도 안 맞냐. 바다를 갈랐어 내가. 그렇게 로봇을 중간 지점까지 옮겨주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캐서디한테 따였는데 조금 꼴사납게 죽어버렸어요. 속도가 빨라서 건물 안으로 들어간다는 게 벽에 부닥쳤네요. 아우 야, 이걸 한 번 더 보여준다고? 야야 부끄럽다 야 이씨. 부활한 후 다시 시작된 한타. 까불다가 죽을 뻔했는데 자리아의 방벽 덕분에 살았네요. 초반에 이상하다고 말한 건 취소하도록 하죠. 고마워 따봉 자리아야. 그렇게 뒤에서 딜을 하고 있자니 겐지가 궁을 쓰고 들어와 이동기로 빠져주었습니다.
Stop right there, criminal scum!
아니 이 자식 캐서디 이거 뭐야 이거. 야 덤벼. 잠깐만, 궁극기 반칙이지. 뭐야, 러브킬이잖아. 하필 빠진 곳에서 캐서디와 만나버리다니 1인궁까지 쓴 캐서디와 러브킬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궁 뺐으니까 이득인가? 바로 다음 한타, 상대 시그마 궁에 걸려버려 저에게 궁을 걸려고 했는데 실수로 아군에게 걸어버려 죽었는데 다행히 아군이 잘 밀어준 것 같네요. 빼앗긴 로봇을 되찾고 미는 도중 발생한 한타, 뒤에서 캐서디가 집요하게 절 노리더라고요. 화려한 무빙으로 제껴주고 아군을 케어해주며 로봇을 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기회다 싶어 아군들과 함께 압박까지 들어가며 상대의 우양을 따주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우양 차이. 근데 너무 까불었나 아군이 죽어버려 로봇을 빼앗기고 다시 밀리는 상황. 남은 아군들과 함께 침착하게 뒤로 빼주면서 겐지를 잡아주었고 궁을 채워 이번엔 아군에게 주는 게 아닌 저에게 궁을 써 힐러를 견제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키리코의 순보 때문에 직접 잡진 못했지만 아군이 적들을 마무리하며 다시 로봇을 가져왔습니다. 아우 얘들아 좋다. 이제 그 로봇만 잘 지키면 돼. 그리고 다음 한타에선 캐서디 이 녀석이 다른 아군은 보지도 않고 저한테 궁을 박아버리더라고요. 어지간히도 그 러브샷이 마음에 들지 않은 모양이군요. 아우 야 너무한다 진짜. 어?
이제 슬슬 막바지에 다다르는 게임. 라인을 들고 온 상대가 망치를 쓰며 시작된 한타. 바로 메이가 카운터 쳐 라인을 잡았지만 뒤에 있던 캐서디가 아군 바스티온을 잡아버렸군요. 이후 죽을 뻔해 잠깐 뺀 사이 아군이 거의 다 죽어버린 상황. 다행히 탱커가 남아있어 시선이 분산된 지금 저는 저에게 궁을 사용해 로봇에 혼자 남은 우양을 공격해 주었지만 이내 돌아온 겐지에게 따이며 한 턴을 또 빼앗기고 말았죠. 아, 이거 겐지 안 오고 내가 우양 잡았으면 게임이 끝나는 건데, 아, 아쉽다. 그리고 시작된 마지막 한타, 상대 우양이 궁을 키며 이니시를 열었습니다. 그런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용검을 켠 겐지가 저를 잡으러 달려왔죠. 저는 바로 이동기를 켜주어 겐지의 궁을 피해주었습니다. 이런 이런 겐지여 느리구나. 그렇게 나머지 적은 아군 탱커와 딜러에게 따이며 게임에서 승리해줬습니다. 캐릭터가 좋은지는 둘째치고 재미있는 건 확실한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악의 조직의 최고 간부이자 보스의 조수, 케이나예요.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어요. 통신 종료.